적 없다라고 하는데 본인이 나보고 고자라고 하고 본인이 나보고 뭐 안 선다 그러고 이런 루머를 펼쳐놓고서 그걸 통해서 집사람이 공격받고 집사람 핸드폰을 내가 네 개나 부셔가지고 아무것도 못 보게 했는데도 사실 이제 집사람이 응급실도 많이 실려가고 그래서 내가 가족은 건드리지 말라 했는데 이놈아가 왜 가족 핑계 대냐 이지랄 떨다가 지는 용찬우한테 가족 드립 받으면은 욱해가지고 뭐 그 지랄 떨고 싸우고서 지도 똑같이 당해보면서 이런 거 보면은 먼저
과거에 그랬잖아요. 흑자 같은 경우는 사실 대중들을 선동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니까 네. 그 정말로 우리 일반 대중들의 마음을 너무 잘 간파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끌고 동질감으로 유도를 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앞, 앞장서서 선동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 같은 사람이 굉장히 많이 당했어요. 그때 당시 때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뭐 흑자라는 친구가 저에게 좀 말도 안 되는 공격을 했을 때 흑자야 네가 내 인생으로 살아봤냐라고 했을 때 이것 봐. 나는 황철순의 깜냥도 안 되지만 난 내 주제를 너무 잘한다. 황철순은 이런 식으로 사람을 굉장히 이제 등급으로 나눈다. 나와 같은 삶을 살아봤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너는 잘 모른다라고 한 것뿐인데, 근데 흑자 최근에 그 짤에 그게 있었어요. 내가 내는 세금이 얼마인지 알아. <laughs> 어, 너는
아니 어그로 구걸은 차고 다니는 어그로 거지 새끼야?
오호라, 지금 지금 일단 진짜 몰랐습니다.
아니 애미 미친년 뭐하고 이 씨잖아.
어, 맞게.
뭐 뭐 뭐 집 가까웠으면은 죽인다고 와서 죽여봐 이 새끼야. 죽여봐. 오송역으로 지금 와봐 이 씨잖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뭐 시간 정해주시면 맞춰서 갈게요.
아, 일요일이면 당장 구월 일일이네. 아, 아, 제발, 아, 제발 송출해주세요. 저 그때 저는 중계 안 하고 돈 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아, 나 보고 싶어, 제발.
지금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
뭘 그러면야 오 대일로 그냥 길거리에서 뜨는 거지.
아, 송출 없이?
예.
아, 흑자헬스 채널 송출 없이. 아, 그냥 진짜 좁혀버리고 싶나 보다.
그러니까 내가 타노스하고 간고하고 김홍서하고 나하고 한 명 더 누구였지? 아 저기 저기 뭐야 오인금 형님 이렇게 다섯 명 갈게요. 그리고 그 어떤 카메라도 없습니다. 그냥 카메라 없이 그냥 합니다. 아무도 찍지 마세요.
예.
내일 어디로 가요?
바이지 골드 위트니스.
저게 왜 특정이야? 너 지금 너무 감정적이야. 음, 엠이에이비 뒤진 새끼인가? 어? 특정한 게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듣지 마세요. 엠이에이비가 저런 걸 싸질러가지고 씨발 얼마나 슬플까 씨발. 어? 특정한 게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금요일 같은 것도 참 중요한 영화죠.
우리 아빠가 보고 잠을 못 주무셨다는 그 엑소시스트 너 만드느라. 아버지가 못 주무신 거는 너 만드느라. 엑소시스트가 무서워서가 아니고. 아무튼 시작합니다. 오멘 영화를 시작하면은 형 첫 아다댄썰 풀어줘. 엄마한테 여쭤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한다면 또 문제가 되겠지? 근데 이제 나이가 드시면은 어, 이, 이 자, 자작작용을 하셔야 돼. 이 입을 움직여가지고 음식을 씹으셔야 돼. 이게 씹을 때 그 뇌에도 전달되고 이 위장에도 전달이 돼요. 어, 밥 들어간다, 소화시킬 준비해라. 이렇게 들, 이거 예고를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액체로 바로 때려버리면은 이게 사실 전이 없이 박아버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가서 서, 설명을 해드려. 엄마, 흑자헬스라는 사람이 그러는데 이 고체를 씹어서 밥을 먹는 게 정상적인 야스고 액체로 바로 때리는 거는 전이 없이 갑자기 박아버리는 거랑 똑같대. 엄마는 아빠가 어떻게 했을 때 좋았어라고 여쭤봐. 공격하니까 지금 여기까지 오잖아. 내가 봤을 때 너는 너네 아버지가 언급되기를 바라는 것 같아. 어, 여기서도 한번 기회를 줄게. 이걸 보고 있겠지? 음, 여기서도 기회를 줄게. 그냥 납작 엎드려. 개같이 처발린 거를 인정하고 납작 엎드려 기어. 나한테 개기지 마. 나한테 사과 이메일 보냈을 때 기억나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최근 며칠간 이 박찬우의 아빠로 보이는 사람의 뭐 에스엔에스인가 뭔가 한번 봅시다. 이 아빠는 제가 엠원 사람 가져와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일단 공인 노무사예요. 공인입니다. 두 번째, 이 일에 직접 연관 있는 사람입니다. 간접 연관이 아니고 저랑 다투고 있는 사람의 아빠를 괜히 갖고 온 게 아니고요. 박찬우의 아빠는 저를 살인죄로 고소한 사람입니다. 제 아들이 살아있는데. 박찬우의 아빠는 저를 혓바닥 살인마라면서 언론 제보에서 기사를 띄운 사람입니다. 이 일의 간접자가 아닙니다. 직접 관여자입니다. 선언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다음 정권인 윤석열 정권에서 새누리당에 공천 신청을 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은 처음 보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지지 선언문에다가 이름을 등재한 다음에 바로 이 년 있다가 궁금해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앞으로 그 경찰관님들 조사를 하신 분들의 돌아가신 가족분들을 언급하면서 어 너네 아빠 매국 활동하다가 돌아가셨다며, 너네 어머니는 뭐 몸 팔다가 돌아가셨다며 이런 얘기를 해도 고인 사자 명예훼손이 아닌 거죠. 제가 그것을 학습하기까지 지금 한 삼 개월 남았습니다.